안녕하세요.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무실에서 쓰는 물컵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거는 이제 물 담아서 이렇게 먹는 거고, 요거는 이제 친구 애기가 쓰던 컵이에요. <laughs> 안에가 지금 커피가 담겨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가 이제 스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뜨거운 거 커피라든지 차를 넣으셔도 음용이 가능하신 거고, 손잡이도 있어서 <laughs> 되게 좋기는 해요. 근데 이제 빨대는 사용하지 않고 여기다가 커피나 차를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건 이제 미지근한 물, 찬물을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아마 누구든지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주먹이 들어가서 깨끗하게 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스타벅스나 커피빈에서 텀블러도 같이 사용도 하고 있고, 번갈아 가면서 이제 왔다 갔다 집에 가져가서 세척을 하면서 이렇게 사무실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종이컵을 사용하고 있지만, 요즘에는 또 저희같이 이런 프로 불편녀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카메라를 켰고요. 다들 익숙하셔서 이제는 처음에는 좀 낯설어 하셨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게 당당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종이컵을 좀 덜 사용하시고 요런 거 좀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카메라 켰고요. 네, 그럼 저 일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